자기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하고 돈을 열심히 월급을 모아도 상대적인 손해가 발생한다는 얘기거든요.
음.
이거를 아직도 못 깨닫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네요. 아. 오늘 빠세 초대석에서는요, 대한민국 최고의 저는 경제 분야 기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려 조선일보 <laughs> 예, 기자로 활동하고 계신 예, 손진석 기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주식 오천 포인트 가는 거 보고 보신 거거든요. 야, 이 책 꼭 읽으셔야 돼요.
네. 네.
아직도 이 책에서 펼쳐지지 예견한 것들이 그대로 펼쳐지고 있다.
네.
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단 책에 대한 얘기 해볼게요.
네.
이 책은 어떤 책이에요?
네. 이제 요 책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쉽게 말해서 이 세상에서 돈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게 왜 늘어나며 어떻게 늘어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고 설명드리는 책인데요.
음. 예, 예. 음. 네. 음. 그렇죠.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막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렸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어떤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거든요.
네.
유동성이 넘친다라고 얘기하고 뭐 그것 때문에 뭐, 뭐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주가가 오른다라고 하지만 그게 이제 어떤 원리로 어떤 메커니즘으로 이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거를 좀 디테일하고 이제 깊이 있게 이렇게 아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평범한 분들이 이제 이 현상을 이해하고 또 투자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이제 그런 이제 취지에서 이제 이 책을 썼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자료화면 쭉 보시면서요. 제가 준비한 자료들이 많이 있는데 요거 보시면서 이제 먼저 돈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고 있는지 요런 거를 쭉 거시경제 상황을 조금 한번 보시고요.
네. 네. 음. 음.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이제 이 통화량이 늘어난 게 부동산하고 이제 어떤 연관관계를 많이 맺는가, 이제 요런 부분들, 이제 그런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이제 통화량이라고 하는 거는 대체로 이 엠투라는 거를 가리킵니다.
네.
이제 엠투라는 건 광의 통화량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일단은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지를 한번 보시죠.
음.
그러면 요거는 이제 자, 사천사백조 원이 있잖아요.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입니다.
작년이요.
작년이죠.
오.
팔월 기준이요.
네.
근데 이제 팔월 기준으로 가져온 건 이제 자료는 십일월까지 나왔는데 팔월 기준으로 봐야, 봐야 숫자가 딱 떨어져서 이게 뭔가 보기가 편합니다.
어. 좋죠. 네.
자, 여기 있는 숫자들은 뭐냐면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팔월에 엠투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 팔월끼리 비교한.
팔월끼리 비교를 한 거죠.
어, 매년.
그러니까 일 년 전, 일 년 전, 일 년 전 이렇게 가는데요.
예. 음. 네.
그러면 이제 오 년 사이에 삼천백조 원에서 사천사백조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오 년 사이에 얼마 늘었죠? 천삼백조 원.
천삼백 조.
일 년에 이백육십조 원씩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난 거죠.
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이 늘어나니까 한국은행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왜, 왜냐하면 예, 통화량 많이 늘었다.
음.
이제 이 자체만 가지고는 안 그래요. 요즘 어떻습니까? 원달러 환율이 높아져가지고 원화 가치가 너무 떨어졌다.
네.
이제 이게 한국은행에서 대응을 잘못해서 이제 유동성이 너무 늘어나서 그렇다라는 지적들이 일부 있습니다.
네네.
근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제 유동성이 많이 늘어난다고 해서 반드시 환율이 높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근데 일정 부분 영향이 있을 수 있고, 그런데 한국은행에서 굉장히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엠투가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자, 개념적인데 너무 디테일하게 아실 필요 없어요.
네. 음.
이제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자, 좁은 범위의 통화량인데 이걸 엠원이라고 그래요.
네.
그거는 이제 현금하고 요구불 예금, 수시 입출금식 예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즉각적으로 이렇게 뽑아서 쓸 수 있는 돈에 가까운 거예요.
음.
매우 유동성이 높은 그런 돈들을 엠원이라고 하고요.
우리 또 월급 다 받으면 월급 월급 통장 그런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냥 바로 그냥 즉각적으로 뺄 수 있는 그런 돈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네네. 네.
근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공통적으로 비교를 할 때는 엠투라는 거, 엠원보다 좀 더 넓은 범위의 이 통화량을 얘기를 하는데 엠투라는 게 엠원을 전부 포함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엠엠에프라든가 씨엠에이 이런 것도 들어가고요.
음. 네.
씨디도 들어가고요.
어.
어음도 들어가고 만기 이 년 미만의 여러 가지 금융상품도 있지 않습니까?
예적금. 네.
예금, 적금 뭐 있는데, 자, 여기서 약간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원래 우리나라 엠투에는 이 수익증권이 들어갔습니다.
어.
수익증권은 주로 뭘 얘기하냐면 펀드나 이티에프, 이티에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네네.
그런데 이제 하도 이렇게 유동성이 많이 늘어났다는 지적이 있으니까 한국은행에서 최근에 이제 통계를 좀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를 빼려고 하고 있어요.
아.
빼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빼려고 하는 근거는 뭐냐면 아이엠에프에서 그렇게 그 권유를 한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 생각을 할 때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이티에프에 들어있는 것도 돈이고요.
네.
개인들한테 있는 돈이고, 그리고 이것도 현금화 하려면은 한 이틀 안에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주식 팔면은 이틀 만에 들어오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엠투에서 이 이티에프가 차지하는 비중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엄청 크게 달라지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아. 네.
근데 한국은행은 좀 민감하게 요즘 반응을 하고 있어요. 전에는 한국은행에서 이 엠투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쓰다가 굉장히 많은 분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엠투가 늘어난다 이 부분을 굉장히 주목을 하고, 최근에 환율이 아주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고 뒤늦게 좀 바꾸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안 좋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맞춘다 이거죠.
예.
이제 다른 나라.
맞춘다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요즘 이티에프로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걸 좀 줄이고 싶은 거죠, 뭐.
그렇죠.
예.
그거라도 좀 빼가지고 이제 아, 엠투가 이렇게 엄청 늘어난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요.
<laughs> 예, 이해했습니다. 아, 예.
자, 근데 요걸 한번 보죠. 요거 지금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가지고 오 년 동안 우리 경제가 이제 어떻게 바뀌고 있나를 보여주는 건데요.
네. 네.
실질 성장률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 오 년간 평균 이 퍼센트밖에 안 늘었습니다.
그럼 작년에 이 퍼센트도 안 됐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오, 오 년 토탈로 이 퍼센트니까.
그렇죠.
예, 점점 줄고 있다.
그런, 그런 거죠.
어.
이 퍼센트라는 거고, 이제 명목경제 성장률이라고 하는 건 이제 물가까지 반영을 해가지고, 물가까지 반영을 해가지고 이제 연 사 점 칠 퍼센트씩 이렇게 이제 늘어나고 있고요.
어. 어. 물가까지 반영해서. 예. 음. 음.
통화량은 연 칠 점 육 퍼센트씩 늘어납니다.
와, 그러면은 실질 경쟁률보다 거의 네 배.
엄청죠. 그리고 엄청, 엄청 실질 성장률이 한 네 배 가까이 이제 엠투가 늘어나는 건데요.
맞나요? 와. 어.
그러니까 경제가 성장하는 그 속도, 그거보다 이제 돈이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빠른 겁니다.
어.
근데 이제 우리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제 이 실질 경제 성장률을 보는 거는 이제 한국은행이나 기획재정부나 이런 사람들한테 <laughs> 중요한 거지, 우리 개인들은 뭐가 중요하냐면 실제로 시중에 돈이 얼마나 늘어나냐가 더 우리 삶에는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봐요.
네. 어. 그렇죠, 뭐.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오 년 동안 자, 원래 십억 원을, 십억 원의 자산이 있었다.
어. 네. 네.
그러면 통화량 증가율만큼 오 년간 자산이 늘어났다. 그러면 오 년 후에 요만큼 십사억 사천이백만 원대까지는 불어났다라는 뜻이거든요. 계산을 해보면.
그러니까 뭐 십억짜리 자산을 샀는데 그냥 뭐 통화량 늘어날 만큼 늘게 되면은 한 십억이 됐다 그런 거잖아요.
예. 예.
십사억이 됐다.
시, 예, 십사억대가 됐다는 거죠.
오, 예.
근데 이제 명목성, 명목경제 성장률만큼 이제 자산이 불었다라고 하면 십이억 오천만 원대가 된다는 거죠.
음.
오 년 사이에.
네네.
근데 실질 성장률 기준으로 요만큼 늘어난다 하면 십일억 간 넘는 정도밖에 안 된다.
음. 음. 네네.
근데 상당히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복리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났다가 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난 거에서 이제 백칠 점 육 퍼센트에 칠 점 육 퍼센트가 이제 계산이 되고 이런 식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죠. 예. 복리로 가는 거니까. 음. 음. 그렇겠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돈이 늘어나는 거, 이거를 이제 좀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이제 살아야 되는데, 자, 우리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임금이 늘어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월급쟁이들 임-, 월급이 늘어나는 거는 대체로 이 명목경제 성장률만큼 늘어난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돈은 그거보다 더 늘어나는 속도가 빠르고, 진짜 부자들은 이 엠투 증가율에 맞춰서 자기 자산들을 불립니다.
음.
정말 돈이 있는 분들은.
그러니까
부자들이 엠투 증가율을 의식을 많이 해요, 요즘은. 그래서 내가 이보다는 요거 늘어나는 것만큼은 그보다 더 높게 내 자산을 불리겠다 라는 그런 목표의식이 있는 거하고, 그냥 월급 받아가지고 나 월급 늘어나는 정도에 맞춰 살겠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결과가 다를 수 있는 거죠, 그게.
아. 음. 네. 그렇겠네요.
예.
음.
그러니까 어떤 마음가짐을 갖느냐, 이게 돈이 늘어나는 거는 그것과 이제 크게 연관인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이 그래프입니다.
음.
이거는 이제 뭐냐면, 자, 우리나라에서 엠투하고 지디피 추이를 보여주는 건데요.
어. 음. 네.
자, 보면은 이천오 년까지는 이 우리나라의 지디피하고, 그러니까 연간의 이제 경제 규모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경제 활동의 생-, 그 생산물의 총합하고 그 해의 평균적인 엠투하고 거의 같았어요.
음.
이때까지는, 이천오 년까지는.
어. 예, 진짜 뭐죠?
근데 이십 년 지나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무려 엠투가 지디피보다 천오백조 원이 더 많습니다.
아.
근데 이건 물론 이거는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게 이제 비교를 하는 건데요.
네.
이제 어떤 거냐면 왜 이렇게 벌어지냐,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중국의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음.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중국이 이제 이천일 년에 더블유티오에 들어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어떤 변화가 시작이 되냐면 자유무역이 굉장히 잘 되게 됐어요.
예. 아. 더블유티오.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중국이 무관세로 다른 굉장히 마-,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하고 이제 무역을 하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중국에서 굉장히 낮은 인건비로 굉장히 그 저렴하게 만든 물건들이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제 물건값이, 그러니까 물가가 굉장히 낮게 유지가 돼요.
예, 그죠, 그죠. 어. 음.
그래서 금리를 굉장히 낮게 유지를 해도 이 물가가 많이 안 오르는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렇죠. 음.
금리를 중앙은행들이 굉장히 낮게 이천 년대 들어가지고 굉장히 낮게 유지를 할 수 있었는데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래서 중국의 영향이 크다고 경제학자들이 보고 있거든요.
음. 네네. 예.
물가도 별로 안 오르는데 금리가 낮으니까 이제 이 상황은 뭐 어떤 거냐면 일종의 골디락스인데요.
예. 예.
근데 이거를 똑똑한 사람들은 이용을 되게 잘했죠.
골디락스. 음.
그래가지고 낮은 금리가 오랫동안 유지되니까 대출을 많이 땡겨가지고 자산 투자를 많이 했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이 엠투가 많이 늘어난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대출을 많이 일으켜서 신용을 창조하면 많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통화량이.
음. 그렇군요. 그렇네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이용을 잘했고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 지디피가 늘어나는 속도보다 엠투가 늘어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진 거죠. 이게 아주 옛날부터 그러지 않았어.
예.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이천오 년까지 엠투가 늘어나는 거하고 이제 이 지디피가 늘어나는 거 속도가 비슷할 때는, 자, 경제활동 주체들이 이제 어떻게 살아도 됐냐면, 막 투자 이런 거 나 잘 몰라.
어. 네. 음.
상관없어. 나 상관없고 그냥 회사에서 열-, 일 열심히 해가지고 월급을 많이 받으면 그럼 그거 잘 이렇게 좀 모으고 어쩌고 해가지고 난 살아야지 라고만 해도 손해를 보지 않았습니다.
네. 음. 네네.
그거는 이제 명목경제 성장률 이렇게 올라가는 것만큼 살아도 되거든요. 근데 돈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실제로 이제 이 자기 월급이 늘어나거나 경제가 성장하는 것보다 돈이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안 하면은 상대적인 손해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음.
자기 아무리 열-, 일을 열심히 하고 돈을 열심히 월급을 모아도 상대적인 손해가 발생한다는 얘기거든요.
어.
이거를 아직도 못 깨닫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네요. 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 엠투가 많이 늘어난 시대에 투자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뭐 내가 돈 욕심을 내서 막 과욕을 부린다 이런 게 아니라 가만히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자기 학교 다닐 때 공부 열심히 했던 거 그런 거하고 회사에서 일 열심히 한 거 이거를 까먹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인정을 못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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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이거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어.
근데 아직도 둔감하게 여기시고, 아, 유동성이 많이 늘어났다, 엠투가 많이 늘어났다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남의 얘기처럼 생각하는 분이 아직도 의외로 많습니다.
어. 음. 아.
그래서 이제 이런 그런 분들은 이제 이 방송도 잘 들어보시고요. 요 책도 한번 꼭 읽어보시면, 아, 이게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다.
아.
돈이 이렇게 늘어날 때, 돈의 파도를 다른 사람이 타고 있을 때 나만 안 타고 가만히 있다 보면은 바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는데요.
네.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냐면 경제의 금융화 현상이라는 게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어요.
어. 어.
통화량이 늘어나면서. 근데 요거를 이 구글 제미나이한테 제 생각을 잘 이렇게 구현을 해보라고 그랬더니 이런 이제 그림을 그려줬거든요.
아, 네. 음. 아.
자, 보세요. 이건 뭐냐.
<laughs> 예.
중앙은행이 수도꼭지를 틀어가지고 이제 돈을 뿌려준 걸, 경제, 그죠?
이야. 한 번에 이해가 되네요.
경제라는 게 어떤 생산이나 노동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유동성이 늘어나고 이거를 자본 투자를 부동산이나 주식에 어떻게 투자를 하고 이게 훨씬 더 비중이 커졌어요.
<laughs> 예. 예.
경제 활동에서 돈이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이거를 좀 이제 구글 제미나이가 제 생각을 잘 이해를 해가지고 그려준 그림입니다.
예, 예. 네네. 이야.
그래서 당, 네.
예, 저게 뭐, 그러니까 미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가 대부분 마찬가지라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거의 대부분 특히 선진국일수록 그렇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실물 경제가 가는 거하고 금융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 가는 거하고 디커플링 따로 갑니다.
음. 음. 어. 어.
당장 이제 오늘 이제 저희 조선일보의 이제 일면 톱 기사인데요. 보세요.
그렇죠. 어, 어저께 한번 찍었죠.
제목을 보면 네, 코스피는 오천 찍었는데 경제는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역성장 쇼크다.
예.
그러니까 이게 서로 따로 가는 거예요.
아. 따로 가네, 진짜.
따로 가는 겁니다. 디커플링 되는 거야 가지고 작년 사 분기에 우리나라 경제는 역성장을 했는데 주가는 굉장히 좋았어요.
예. 예. 아이고. 어.
그래서 이게, 이게 좀 더 지켜봐 보셔야 되는데요.
예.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자, financial deepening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는 그러니까 금융심화라는 건데 경제에서 금융이 차지하는 거.
어.
그러니까 돈, 쉽게 말하면 아주 노골적으로 해서 돈놀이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이게 실제로 이제 어떤 경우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미국 주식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미국에서 고용지표가 나요.
음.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고용지표 나는데 고용이 나쁘다 그러면 미국의 어떻게 나스닥 주가가 오릅니다.
음. 그렇죠.
왜 그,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고용지표가 나쁘다라고 하는 거는 실물경제가 안 좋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옛날, 아주 옛날의 기준으로는 이게 주가가 나빠져야 맞거든요.
음.
근데 주가가 원래 왜 그러냐면, 아, 고용이 나쁘니까 연준이 금리를 계속 낮게 유지, 유지하거나 더 낮출 테니까 주가는 더 좋겠구나 이렇게 반응한단 말이에요.
낮춰요. 그렇지. 어. 어.
그러니까 어떤 경제 공식이라는 게 전통적인 게 무너진 거예요.
예.
이거는.
그러네요. 어.
이런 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예.
뭐 경제 성장률 보세요. 자, 작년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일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로 나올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일 퍼센트대잖아요. 일 퍼센트 초반.
근데 그, 그 전년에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퍼센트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퍼센트도 낮다 그랬었는데.
네.
예.
근데 성장률이 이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로 반토막이 났는데 주가는 어떻습니까?
작년에 우리 일 등 했잖아요. 전 세계 일 등, 전 세계 일 등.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는 뭐 코스피 지수가 이천삼백, 이천사백, 이천오백 이랬잖아요.
예. 그렇죠. 이천 초반, 초반이었죠.
근데 작년 말까지 그냥 오천 다 왔고 이제 일월 달에 오천 됐지 않습니까?
예. 오천 돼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실물 경제하고 완전히 따로 노는 겁니다. 이제 이런 거를 잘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음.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 부동산과 관련돼 가지고는 부동산이라고 하는 건 어떻습니까?
음.
이제 주거 공간의 기능도 있고 이제 상품으로서의 기능도 있고 이제 혼합된 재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금융상품화, 금융상품이라는 성격이 좀 더 강해지는 겁니다. 이게 특히 서울에서는 그렇고 강남에서 더더욱 그렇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매출 영원 기업의 duration 효과, 이게 뭐냐면 이제 이제 이 financial deepening 현상에 의해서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니까 당장에 매출이 발생하지 않은 기업의 주가가 굉장히 높게 형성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음. 어. 어.
사실은 제가 작년에 이제 이 매출 영원 기업의 이제 미국 기업인데요.
음.
투자를 해가지고 조금 재미를 봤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게 뭐냐면 이제 이 에스엠알 이 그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소형 모듈 원자로를 개발하는 미국의 기업인데 사실 매출이 빨리 발생해 이천이십칠 년 막 이렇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렇죠. 뭐 투자하고 개발하는 동안에는 매출이 안 나올 테니까.
예.
예.
근데 이제 금리가 낮게 유지하고 돈이 시동, 시중 유동성이 많으니까 기대만 갖고도 막 주가가 들썩들썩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예전에 갑자기 그 수소 저 트럭 있잖아요. 에, 니콜라.
예, 니콜라, 예.
니콜라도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런 거였죠.
예.
이게 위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약간 위험한 돈놀이 같은 게 횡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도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겁니다.
네네네. 음.
그러니까 유동성이 늘어난다 이런 거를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지표도 보시고 현상들도 명확하게 잘 이제 보시고 그래야 되는데, 또 어떤 게 냐면 좀비 기업들이 또 연명을 하게 돼요.
음. 음.
금리가 낮게 유지되고 <laughs> 돈이 많이 돌게 되면 경제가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사람으로 치면은 뭔가 먹을 거를 많이 먹고 이렇게 이게 살이 쪄가지고 건강하지 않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음. 예.
이 financial deepening 현상이 벌어지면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많아지면요.
음. 네네.
이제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자, 이 공장이나 고용이나 생산 이런, 이런 이 키워드보단 경제에서 주식, 채권, 부동산이 훨씬 더 이 유의미해지고 우리 일상에 미치는 영향도 더 커지고 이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금융 심화 현상이라는 거는 돈이 많이 늘어나서 생기는 현상들이다.
음.
근데 그게 얼마나 늘어난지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 이제 지표로 보여드렸고요.
네.
그래서 이제 돈이 많이 늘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당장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분들 한 얘기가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음.
근데 요거는 이제 글로벌하게 이제 어떻게 장기간에 걸쳐서 변했나라는 걸 보여주는 데이터인데요. 자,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이 될 때까지, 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자, 엠투, 전 세계적으로 엠투는 사 점 구 배가 늘었습니다.
네. 음.
사 점 구 배 늘었고요.
어.
명목 지디피는 삼 점 일 배 늘었습니다.
음.
그 실제 지디피는 이 점 이 배 늘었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육 배였어요.
어.
이십삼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네.
아, 그러니까 이 이 경제를 둘러싼 주요한 이, 이 지표들이 어떻게 바뀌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이 엠투가 늘어나는 게 뭐 우리나라나 뭐 미국이나 이런 데서만 많이 늘어난 게 아니고 전 세계적인 현상이다.
음. 음.
이게 이제 돈도 많이 이제 국경을 넘어서 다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거고요.
그렇죠.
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돈이 이렇게 많이 늘어난다는 거는 쉽게 말해서 잉여된 돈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잉여된 돈들이 많다는 건 이거는 누구와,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절대 고르게 가지 않습니다.
음. 어.
부자들 주머니에 더 많이 들어가고 자산을 원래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해집니다.
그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은데요.
어.
자, 통화량이 늘어나는 거는 하늘에서 눈이 내리는 걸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원래 자기 마당을 이렇게 딱 갖고 있는 사람은 그 마당에 돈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음. <laughs> 네네.
눈이 떨어지는 거예요.
다 내 거.
내 거가 되는 거죠.
다 내 거. 예.
엄청나게. 근데 이게 눈이 많이 오는데 내 땅이 없어요.
예.
내 마당이 없으면 그냥 남들이 이제 돈잔, 돈잔치를 하는 거를 지켜보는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예.
굉장히 단순한 원리인데 그거를 굉장히 못 깨닫게, 못 깨닫거나 실감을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연방준비제도에 있는 자료입니다.
예. 네.
그거를 제가 그대로 한글화해서 이제 그려본 건데요.
어.
이 책에 있는 건데, 자, 이 왼쪽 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미국 사람들의 이제 자산, 순자산이에요.
네. 네. 음.
순자산, 순자산, 부채를 뺀 거.
순자산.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미국의 엠투를 얘기를 하는 건데, 쭉 보세요. 이제 요렇게 가는 거, 요렇게 가는 거.
음.
지금 보면은 이제 미국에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자산가들의 순자산하고 미국의 엠투가 늘어나는 거 거의 비슷하게 이천십 년 이후에 거의 같게 갑니다.
음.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인 분들은 어떤 분들이 많냐면 이제 거대 재벌들이죠.
예.
이제 거대 자산가인데 자기 기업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아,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분들의 자산이라고 하는 거는 주로 부동산이거나 아니면 자기 회사의 자기 지분들이거든요.
음. 음.
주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돈이 늘어나는 속도가 거의 비례하게 간다는 얘기죠. 이게 거의 일치합니다.
완전 일치하네요, 진짜. 오.
이거, 이게 연준에 있는 그래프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근데 거의 일치하는데, 자, 근데 이제 하위 오십 퍼센트의 순자산은 이렇게 갑니다.
오, 예. 뭐 말이 하위 오십 퍼센트지 그냥 절반이잖아요. 국민의 절반.
절반이죠.
국민의 절반.
절반이에요.
어.
근데 이것도 잘 보시면 지금 이천십 년 조금 넘어가지고 이제 요만 이렇게 거의 바닥에 있는 게 그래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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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꽤 올라가는 겁니다.
네네.
비율상으로 봤을 때는 꽤 올라갔죠.
비율상은 올라가죠. 예.
근데 이제 그런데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자산가들하고는 거리가 너무 기울기가 완전히 다르죠.
거기는 더 많이 올라가. <laughs> 기울기가 달라.
이게 완전히 멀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요렇다라는 걸 이렇게 좀 보셔야 되는 거고, 이제 야, 세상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게 이 연준에서 그려놓은 거고, 이제 국내에는 이 데이터가 없긴 하지만 국내라고 해서 많이 다르겠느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저는.
아. 야. 아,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럴 겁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이게 이, 이 그래프가 보여주는 게, 아, 이게 이제 가만히 통화량이 늘어나고 있는 이 세상에서 내가 적극적으로 토, 투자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굉장히 무서운 그래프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음. 어우, 저도 이제 소름이 살짝 끼쳤거든요.
아, 예, 예, 예. 저 사람들을 내가 따라가야지라는 목표의식을 갖는 거하고 그렇지 않고 그냥 아, 나 열심히 일하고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그냥 뭐 삼성전자 몇 주 사야지 이 정도 생각만 하는 거하고는 좀 이렇게 마음가짐이 다른 거고 사람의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렇겠네요. 어, 네.
여러분들은 투자 강의를 찾을 때 어떤 페이지를 떠올리시나요? 수없이 많은 컨텐츠, 너무 많은 강의 정보. 진짜 투자 강의 홈페이지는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입지, 주식, 세금, 대출, 청약 등 투자와 재테크에 필요한 모든 강의를 한 곳에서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강의 정보만 드리는 것이 아닌 여러분의 지식의 수준을 한 단계 높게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로 오세요. 여러분들의 다음 선택을 위한 출발점입니다.